난 그대 한 편의 시고 난 그대 노래가 되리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트로트 광인 야생마 신승태입니다. 네, 오늘 따끈따끈한 저의 신곡이 나왔습니다. 한 편의 시가 되리라는 곡인데요. 오늘 나오자마자 이렇게 오늘 또 더트롯쇼에 와서 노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영광입니다. 아, 한 편의 시가 되리라는 노래는요, 이제 오랜 시간 나, 나와 함께 삶을 살아온 나의 동반자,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에게 선물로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합니다, 뭐 이런 내용의 곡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가사를 다 이렇게 곱씹어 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노래방 같은 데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서로에게 여태까지 못했던 말들 뭐 그런 거 우리가 이제 가가지고 노래방 같은 데 가서 이렇게 고백하고 이런 <laughs> 시간에 좀 불러주면 서로 감동이 되고 막 이러지 않을까. 그래서 내 옆에 있던 내가 사랑하는 사람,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아 불러주면 참 좋은 노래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이 사랑해주세요. 한 편의 시가 되리. 아 근데 뭐 그 가사 속에 담겨 있기 때문에 노랫말에 어, 세상이 선물로 준 당신 고맙고 사랑합니다. 이게 한, 한 줄 시가 되지 않을까.
이거 그거예요? 승태티비?
어, 안녕하세요.
아니, 비하인드 캠입니다. <laughs> 네.
승태티비예요.
안녕하세요. 잘 보고 있어요.
그 지은님은 그 희재님이 무대 올라가 있을 거니까 그 옆에 서시면 돼요.
네.
잠깐 안쪽에서 대기.
너무 배가 불러. 어떻게 괜히 먹었나 봐, 밥을.
많이 먹었어?
한 편의 시가 되리 뭐지? 이, 이 머리가 여기가 자꾸 깔아앉고 옆에가 이제 저거 여기를 딱 붙였어야 되는데. 십이에 나 좀 넣어주지. <laughs> 차트 십이 안에 좀 넣어주지. 오, 최수 어디 갔나? 기분 좋은 사월 기조싸. <laughs> 오, 최수호.
긴장되시나요?
네, 왜냐하면 저의 첫 번째
네. <laughs> 네.
세상 선물로 준 당신 고맙고 사랑합니다. 세상 선물로 준 당신.
고맙고 사랑합니다.
아, 우리 태사랑 여러분들 오늘도 많이 오셨는데, 아, 제 노래 한 편의 시가 되리 또 사마있음 사랑의 마지막에 이별이 숨어있다면 두 곡 나왔어요. 그래서 또 열심히 나오자마자 막 스밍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항상 이렇게, 아, 우리 태사랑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래할 테니까 <clears throat> 같이, 같이 즐기면서 우리 재밌게 살아보자고요. <laughs> 태사랑 감사합니다. 화이팅! 태사랑 사랑해요.